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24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앞전에 소개해드린 차량과 똑같은 현대 싼타페 TM 차량 이렇게 또 가지고 왔습니다. 보고 계시는 차량은 2.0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때 안타기로 유명한 쥐색 색상입니다. 보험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시세 대비 저렴한 1,000만원대에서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103만원인데요. 뭐가 들었는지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눈 크게 뜨시고요. 저랑 함께 외관 보시면서 혹시라도 하자거리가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라이트 주간등 쪽 보셔도 백화현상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퍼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뒷범퍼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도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외관 상태 보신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흠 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다음은 실내 상태랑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천장도 보시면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사용감 주름 정도만 조금 있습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벽면도 보시면 깨끗하고요. 5인승답게 트렁크 공간 상당히 넓고요. 바닥은 보시면 이렇게 매트 깔고 사용하셔서 깨끗합니다. 파워 트렁크 작동 잘 됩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실내 공간도 보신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10만 7019km 주행했습니다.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파워 트렁크 실내에서 열고 닫을 수 있게 돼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그 보시면 차간 유지 들어가 있고요. 차간 유지가 들어가 있다는 거는 전방 충돌 방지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듀얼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은 이렇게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보시는 것처럼 하이패스 룸미러 하고요. 블루링크 들어간 8인치 순정 내비게이션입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뒷좌석 2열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현대 싼타페 TM 2.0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조수석 앞 펜더, 앞 도어 단순 교환 판정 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 싼타페 TM 2.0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2018년 8월식 실주행거리 10만 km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